그리고 여기 길을 쭉 따라서 가면 점프맵이 하나 더 나오고, 점프를 해서 길을 쭉 따라서 가면 점프맵이 나오고, 여기서 길을 쭉 따라서 가면 점프맵이 나오네요. 뭐야 이거? 이거 뱅글뱅글 도는 거 아니야 이거? 맞는데? 제가 뭐 잘못 왔나요 여기? 응? 여기가 길이 아닌 건가? 길을 잘못 들였나? 아, 길을 모르겠어. 길을! 어이가 없다. 점프! 좋았어. 파워 점프였다. 아, 진짜 어디로 가는 거지? 저기에서는 길을 올라올 수가 없거든요? 여기가 아, 여기, 아. 너무했다 진짜. 파이널 스테이지 버튼 눌렀는데 이제 뭐 하나요? 어? 뭐야? 방금 달라진 게 뭐죠? 뭔가 피스톤이 열리는 소리가 났는데. 피스톤이 열리고 닫죠? 왜? 어디야? 어디야? 어디냐고? 어디가 열린 거냐고? 하, 스트레스 쌓이는구만. 회로. 여기도. 여기로 또 가야 돼. 자, 길 연결합니다. 그냥 이거 작동하는 소리 아닌가 이거? 아, 맞네. 그냥 이거 작동하는 소리네. 아, 깼다! 와, 깼다. 깼구나. 나이스 샷. 너무했군요 진짜. 맵을 잘 만들긴 했네 확실히. 어디로, 어디지? 길이? 여기다. 이 회로를 쭉 따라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버튼을 누르면 작동되는 회로가 하나도 없는데요. 여보세요?
너무했는데 이거는? 이거는 그냥 작동되는 회로가 전혀 없는데? 다 둘러봤나 보다. 여기도 봤고. 점프 실험실인가요? 아, 이것도 실패했어. 기분 나빠. 아, 분명 엔딩 뭐가 있을 텐데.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정도면 뭐, 이 정도면 뭐 충분하죠? 만족합니다. 동굴만 좀 없었으면 좋겠다.